수지 래미안 무사티 너너 인성 문제 사건 개인투 오 다시 일 번 사 번 이 칠 팔 구레 라 개인투 이녀 마을 무사티 안 농산 용항고입니다.
안내방송 짜지기 귀찮으니까 그냥 가자! 네, 안녕하세요, 방공입니다. 항상 밥심으로 살아가면서 밥을 배달하는 방공에게 밥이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롯데리아가 출시한 밀리터리 버거를 먹으러 가봤습니다. 미필이라서 군대리아의 맛을 잘 알지는 못하기에 군필분들의 의견과는 다를 수 있으니 양해해주시고, 그래서 일단 미금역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 어차피 배달콜도 여기서 잘 잡히니까 먹고 나서 배달콜 조지면 되는 부분이죠. 네, 그래서 이제 롯데리아 미금역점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주문을 하고, 아이 카드가 안 들어가네요. 맛이 갔나 봅니다. 아예 몇 번의 지시도 끝에 결국 카드는 들어갔습니다. 자, 메뉴가 나왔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시죠. 네, 저는 일단은 이렇게 먹었고요. 네, 전체적인 평가, 맛은 괜찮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. 네, 세트가 팔천백 원은 너무 비싸고 한 육천오백에서 한 칠천오백 정도면은 정말 즐겨 먹을 것 같아요. 굉장히 양도 많고 맛도 좋았습니다. 네, 첫 번째 버거는 아, 조합 좋았어요. 맛도 괜찮고요. 네, 두 번째 버거도 조합 괜찮아요. 거의 뭐 정식 레시피랑 비슷하게 먹은 것 같아요. 잘 먹었으니까 이제 배달을 뛰어야겠죠. 근데 콜이 더럽게 안 잡히더라고요. 저녁 피크 타임인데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나 봐요. 아, 분명 수지구는 매우 많은 걸 찍고 있는데 자전거라서 그런가? 덤으로 세 번째 콜이 주문 취소 크리를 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두 건 하고 집으로 퇴장하게 되었습니다. 예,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채널 취지랑 빗나갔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입을 위한 리뷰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